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아직은 예, 프랑스 적응기죠? 예, 오늘은요, 이 집 근처에 있는 이 대형 마트에 왔습니다. 여러 가지 살 것이 있어가지고요. 일부러 예, 그런 것은 아닌데요. 이 정한 숙소 근처에 약 오 분, 육 분 거리에 이 큰 대형마트가 있네요. 예, 아주 편합니다. 예, 앞에 큰 예, 건물이 보이고 이 간판이 써 있었죠. 이곳이 이 프랑스에서도 이 대표적인 이 대형 마트입니다. 이곳이 이 다국적 기업이라요. 이탈리아에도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프랑스어를 몰라가지고요. 이 아우칸 뭐 이렇게 예, 읽었는데 이 프랑스에서 시작된 기업이고요. 이 정확한 이름은 오성입니다. 오성. 예, 일단 처음 온 곳이라요. 이 스캔하듯이 이 한 바퀴 그냥 쓱 훑어만 봤는데요. 이 첫 느낌은 예, 강렬한데요. 정말로 커도 커도 이 너무 큽니다. <laughs> 저 역시 뭐 미국에서도 살아보고 그 다음에 한국의 여러 매장도 이 경험했는데요. 어쨌건 사이즈는 압도하는데요. 예, 일 층만 돌아보고도 어마어마하다 했는데요. 알고 보니까 이게 한 층이 아니고 이 밑에 층은 예, 식품 먹는 거 위주로 이 똑같은 사이즈가 또 있네요. <laughs> 예, 속된 말로 허벌납니다.
예, 이 말로만 듣던 이 프랑스 와인, 예, 직접 보니까 감격스럽기도 하지만은요, 그 종류 정말 엄청나네요. 이 누가 이 프랑스 와인 한 병만 사다 줘? 이렇게 가볍게 얘기하지만은, 예, 그 부탁 받는 사람은, 예, 정말로 그 고르는 데 있어서 이 너무나도 어렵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요. 예, 이 프랑스 할머니의 이 센스 있는 모자에 죄송하게도 도촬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이 많은 냉동식품요. 예, 당연히 반갑죠. 그 중에서 이 동양인 입맛에 맞춰가지고 이 딤섬이나 만두 있는 것도 반가운데요. 이 그 중에 반가운 거는, 예, 요즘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이 냉동 볶음밥 있죠. 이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나 이 후라이팬에 볶기만 하면은 이 바로 이 볶음밥이 되는 거 여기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예, 여기도 주로 이 물론 이 중국 사람 입맛에 이 맞춘 건데요. 이 딤섬이나 특히 우리가 찾는, 예, 냉동만두 있기는 있습니다. 근데 재밌는 거 있습니다. 이 만두에 보니까요, 여기에는 한글로 이 표기되어 있어요. 이 야채 축제 만두, 그 다음에 새우 만두. 근데 이 벌써 느낌부터가요, 이 한국에서 만든 거보다는 어째 이 중국 사람들이 만들어서 이 수출한 것 같은데요. 어, 그런데 이 막상 꺼내서 이 뒷면을 확인했더니요, 이 Made in Korea인데요. 이 한국에서 정말로 만들어서 수출하나 보죠. 예, 이곳은요, 예, 동양, 이 오리엔탈 코너거든요. 이 물론, 예, 중국 사람 위주로 모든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요. 어, 살짝 둘러봤는데요. 생각외로 한글로 표기되어 있거나 또한 한국 사람 입맛에 맞을 만한 것도 많이 있는데요. 예, 이 굳이 이 한국 식품점이 멀리 있을 때는요, 여기만 와도 어느 정도 욕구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 한국 강정이랑 똑같은 거 있고요. 예, 이 너구리 있고요. 예, 이 안성탕면 있고요. 짜장 떡볶이 있는데요. 이 매콤한 떡볶이 있고요. 떡볶이 떡 있습니다. 예, 오니온링 있고 새우칩도 있는데요. 예, 이 한쪽 코너에는요, 예, 아시아의 맛이라고 해갖고 이 주로 이 용기 라면 계통이 있는데요. 여기는 예, 대부분 다 한국 제품이네요.
예, 이 식품 매장만 해도요, 정말로 크기가 엄청나네요. 이 돌아보기가 이 벅찰 정도입니다. 예, 여기는 이 파스타 코너인데요. 이 저는 아직 이 프랑스보다는 이 이탈리아에 이 살던 게 계속 남아 있어서 그런지 이 한국 제품만큼은 아니더라도요, 이 뭔가 제이의 고향 제품을 만나는 그런 반가움인데요. <laughs> 예, 요즘은 이 캡슐 커피 이 머신이 있어가지고요, 이 캡슐 커피에 넣을 캡슐을 사러 오는데 그때마다 고민에 빠지죠. 이 오리지널 에스프레소 이 캡슐을 사느냐, 아니면은 그 머신에 똑같이 넣을 수는 있기는 한데, 예, 가격이 조금 싼 이 가리지널 다른 회사 제품을 사느냐. <laughs> 예, 그런 경우 저의 선택은 예, 이 제일 싼 여기 자체 브랜드 예, 고릅니다. 예, 이 세계 여러 나라를 가도요, 예, 저는 계란에 대한 이 고마움 느낍니다. 이 반찬이 웬만치 없을 때 이 계란 후라이 하나로도 간단히 해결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이 그런데 저는 바보 같은 생각을 하는데요. 이 계란에 대해서 매우 감사합니다. 왜? 이 가는 데마다 나라마다 이 계란 맛이 예, 마늘 냄새가 난다거나 느끼한 맛이 난다거나 아니면은 시-, 신기한 향신료 맛이 난다면은 예, 얼마나 곤란하겠습니까? 그렇지만은 예, 어느 나라를 가도 계란 맛은 똑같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감사함을 느낀답니다. 예, 이 냉장, 냉동 코너도요, 이 몇 열에 걸쳐서 이 끝없이 이 너무 많아가지고요, 이 선택장에 있는 사람한테는요, 이 도리어 악몽입니다. 차라리 이 집 앞 구멍가게처럼 그냥 딱 한두 개씩만 진열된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이 널리 퍼져 사는 이 중국인 덕분에요, 이 유럽에서도 어디를 돌아다녀도요, 이 숙주나물 또는 콩나물을 예, 심심치 않게 이 발견할 수가 있답니다.
예, 이 야채나 이 과일 코너는요, 이 그 종류가 이 엄청 많음에 이 다시 한번 놀래네요. 이 프랑스가 워낙 땅이 넓어가지고요, 이 다양한 기후를 가졌기 때문에 이 정말로 많은 종류의 이 야채나 과일들이 이 자라는 나라라고 했는데, 예, 와서 보니까 실감할 수 있습니다. 예, 제가 이 프랑스에 간다고 처음 했을 때요, 이 주위에 여러분들, 특히나 프랑스에 한번 살아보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요, 저한테 조심하라고 신신당부한 게 있습니다. 그거는 예, 프랑스의 빵과 케이크 너무 맛있기 때문에 이 초기에 조금만 방심하면은요, 이 살이 확 찐다고 했거든요. 예, 그래서 항상 이 빵집과 케이크집을 앞을 지날 때는요, 항상 긴장한답니다. 오늘은 예, 빵이나 케이크는 사지 않으려고요. 이 진정한 맛을 느껴보기 위해서요, 이 boulangerie, 즉 예, 전문 빵집에 가서 첫 맛을 느껴볼랍니다. 예, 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요, 이 프랑스의 대표적인 빵 바게트라는 거 아시죠? 근데 이 많이 흔히 예, 먹는다는 걸 알았지만은요, 이 매장에 와보니까 이 종류가 또 이렇게 다양한지는 무척 몰랐는데요. 아, 이 외국인한테는 정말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데요. 예, 여러분, 이 여러분 중에서는요, 예, 외국에 아무리 나와 있어도요, 예, 돈만 가지고 있으면은 이 물건 가, 물건 사는 거, 장 보는 거, 그거야, 예, 고객이 왕이니까 아무것도 아니지 않아? 뭐 이렇게 하실 수는 있는데요. 예, 아직도 이곳 언어에도 익숙치 못하고 이곳 방식에도 익숙치 못하다 보니까, 아, 왕이 이 왕 같은 품위와 이 자신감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. <laughs> 예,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겠죠? 자, 여러분, 그러면 저는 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 프랑스의 이 이야기거리 가지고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